이공이사 일 학기 기말고사 대비 고난도 파이널 마스터 문제 이십육 번 문제 풀이입니다. 자, 이 문제 좋습니다. 별표 하나 칠게요. 갑니다. 그림같이 물체 A가 수평면의 점 P를 V의 속력으로 통과하는 순간 경사면의 점 Q에서 정지해 있던 물체 B를 가만히 놨다. 자, A는요, V로 등속도 운동하고 있습니다. 됐죠? 괜찮죠? 그 다음요, B는요, B는요, Q점에서, 그죠? 자연악하. 정지해 있다가 가만히 놨으니까 자연악하입니다. A는요, 등속도 운동하고요. 됐죠? B는 빗면이죠? 당연히 자연악하겠다. 그죠? 자연악하, 어, 등가속도 운동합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L만큼 이동해서, 어, 둘이 만났대요. 그럼 이 거리 같겠네요. 그죠? 당연히. 그죠? 되겠죠? 여기서 뭔가 나옵니다. 됐죠? 일단 스타트. 자, 기역부터 갑시다. 자, B의 운동량 크기. 자, 운동량 구하는 공식 P는요, 엠브이죠. 됐죠? 질량은 변한 거 없으니까, 어, 속도 한번 보면 되겠네요. 어, 등가속도네요. 속도 빨라지겠죠? 됐죠? 그럼 당연히 증가하겠네요. 그죠? 아무것도 아닙니다. 됐죠? 자, 이번에 B의 가속도. 가속도. 자, 차근차근 해봅시다. 자, 우리가 거리가 나왔으니까 여기 거리, 거리를 활용해서 가속도를 한번 구해볼게요. 그러면 지금 속도가 나왔고요. 거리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가속도를 구하라고 하면, 그럼 당연히 브이티 그래프 활용해서 브이티, 그죠? 넓이 구하면 거리 나올 것이고, 됐죠? 기울기 구하면 가속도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브이티 그래프를 해볼게요. 브이티 그래프. 한번 해봅시다. 그래프. 그려볼게요. 여기 V, 여기 T. 됐죠? 갑니다. 자, 지금 운동을 설명해 볼게요. 자, 첫 번째 A의 운동. A는 등속도죠. 속도는 V고요. 등속도로 갑니다. 자, 쭉 갑니다. 요거 A고요. 되겠죠? 괜찮죠? 자, 둘이 만난 지점을요, 임의로, 임의로 이렇게 셈이, 그죠? T, 시간 T일 때 만났다 이렇게 해볼게요. 될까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요, B 운동 갑시다. B 운동. 자, B 운동은 정지해 있다가, 그죠? 등가속도 운동하는 거죠? 어, 쭉 눌러요. 쭉 누릅니다. 이렇게 쭉 눌러요. 됐죠? 요거 B, 요거 B. 될까요? 괜찮죠? 역시 여기도 T점에서, 그죠? 우리 시간 T에서 만났다고 한번 계산을 해봅시다. 그죠? 어, 이 거리가 똑같으니까. 그죠? 그 다음에 여기 T에서 만났다고 해봅시다. 자, 그러면 거리가 같으려면 둘의 뭐가? 넓이, 넓이, 넓이. 넓이 같아야죠. A 넓이는 이거. 될까요? 됐죠? B 넓이는 이거. 됐죠? 그러면 A랑 B랑 넓이가 같으려면 결론은요, 여기서 요 부분, 요 삼각형, 요 부분 삼각형, 어, 요 삼각형과 삼각형의 넓이가 같아야겠죠. 됐죠? 그럼 자연스럽게 여기 또 V만큼 들어가야겠네요. 여기 V니까 여기 V 돼야겠죠. 그래야 넓이가 같겠죠. 그죠? 그럼 여긴 자연스럽게 이브이 되겠네요. 이브이. 확인될까요? 됐죠? 그러면 다 끝났습니다. 자, 이제 차근차근 갑니다. 자, 우리 L 구합니다. L. 자, 첫 번째 A.
됐죠? A에서 L 구해봅시다. L. 자, L 구하는 공식. 넓이. 넓이. 그럼 뭐가? 브이티가. 브이티가, 그죠? L이죠. 될까요? 자, B에서, B에서 L 구합시다. L. 자, L 구할 때, 일단, 가속도를 구하라고 했으니 가속도 한번 확인해보고 L 한번 해볼게요. L. 자, 가속도 A는. 됐죠? 기울기죠. 기울기. 기울기 뭐 분의? 여기 T분의. 됐죠? 여기 얼마? 이브이네요. 그죠? T분의 이브이 나오네요. 요렇게. 되겠죠? 자, 그럼 자연스럽게 이브이는, 이브이는 에이티라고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여기 이브이가요, 에이티라고도 표현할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넓이 구해볼게요. 자, 이분의 일 곱하기. 됐죠? 가로 T, 세로 에이티, 이렇게. 될까요? 괜찮죠? 문제 없죠? 여기 뭐 나온다고? 어, L 나옵니다. L. 확인될까요? 자, 그럼 결론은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티 제곱이 L 나오죠. 확인되겠죠? 그럼 좀 풀어볼게요. 양쪽에 이를 곱합시다. 그러면 에이티 제곱은 이엘 나옵니다. 됐죠? 그럼 자연스럽게 A는, A는 뭐 분의? T제곱분의 이엘 나오죠. 되겠죠? 괜찮죠? 여기 봤더니 지금, 어, 니은 봤더니 뭔가 L 써져 있고, 근데 V로 좀 바꿔야겠다. V로. 자, V로 바꿀 수 있는 건 여기 있죠. A 있네요. A. 되겠죠? 자, A에서 구할 수 있는 거 우리 T는, T는, 그죠? T는 V분의 L 나오죠? 그럼 T 사라지고, 어, V분의 L로 표현할 수 있겠네요. 됐죠? 이거 집어넣읍시다. 이렇게. 집어넣을게요. 자, 그럼 정리합니다. 자, A는 됐죠? T제곱분의 이엘. 자, T제곱분의. 자, 분모에 T제곱이면 V제곱 L제곱. 됐죠? 이엘은요, 자, 일분의 이엘입니다. 그러면 곱하기 해주면 번분수, 그죠? L제곱분의 이엘브이제곱 나오죠. L끼리 지워질 수 있겠네요. 그죠? 그럼 결론 L분의 L 하나 살아남았죠? 이브이제곱 이렇게 나오죠. 어, 됐다. 그죠? 좀 길었지만. 그죠? 이렇게. 예, 맞네요. 예, 맞네요. 자, 마지막 D. 자, B를 가만히 놓은 순간부터 되겠죠? A와 B의 속력이 같아질 때까지, 어, 요 지점. 됐죠? 요 지점. 속력 같을 때, A 속력, B 속력 같을 때 요 지점 만난대. 그죠? 요때의 시간을 구하래요. 됐죠? 그럼 시간은 T의 절반이니까 얼마? 이분의 T. 됐죠? 이분의 일 티. 될까요? 좀 전에 T가 구한 게 있었네요. 이분의 일 티 하면 그냥 이분의, 그죠? 어, L 하면 되겠네? 이브이분의 L 하면 되겠네? 그죠? 이브이분의 L이에요. 맞네요. 괜찮을까요? 좀 복잡합니다. 꼼꼼하게 두 번, 세 번 확인합시다. 그죠? 해결됐죠? 됐죠? 이공이사 일 학기 기말고사 대비 고난도 파이널 마스터 문제 이십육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다 맞습니다.